안녕하세요, 세븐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혼다사의 포르자750 유광 그레이 컬러를 출고할 예정인데요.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예쁜 그런 차량이죠. 이번에 이제 여러가지 컬러들 출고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무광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. 고객님들께서 영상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컬러를 고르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도 역시 이제 코소 열선 그립을 장착하셨습니다. 제가 원래 순정 열선 그립을 요청을 하셨는데 장착은 가능하지만 비용도 더 비싸고 이렇게 다이얼로 두 번 정도 들어가서 조작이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일반 열선은 바로 그냥 직관성 있게 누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센터 쪽에 fuel하고 시트 다 표기가 되어 있고요. 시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. 현재 진해 2채널 이제 G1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전국 어디든지 배송이 가능하고요. 현재 포르자750 여러가지 차량들 다들 계약받고 출고하고 있습니다. 보유하고 계신 차량 대차도 가능하고요. 어디든지 배송되니까 부담없이 연락해주세요. 이제 출발해 봅시다.